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저희 세미나 때 보셨던 palodent 플러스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찾아봤고요. 원장님, 요거 매트릭스 보시게 되면 저희가 다양하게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 보시게 되면 저희가 높이 자체도 3.5, 4.5, 5.5, 6.5 되어 있고요. 6.5 같은 걸 보시게 되면 원장님 root까지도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원장님 매트릭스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많이 있는데, 특히 보시게 되면 토폴마이어는 거의 직각이고 거의 평면이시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나올 때 곡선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완전히 해부학적인 모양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매트릭스입니다, 원장님. 그래서 <clears throat> 보시게 되면 일단 제일 긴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2급 가동을 해주실 때는 원장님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물론 저희 유튜브 가시면 저희 palodent 플러스 동영상도 있거든요. 거기도 나오시겠지만요. 먼저 매트릭스를 넣으셔도 되고 웨지를 먼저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매트릭스를 먼저 거는 게 편해서 매트릭스를 먼저 넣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웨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좀 모델이고 움직여서 그런데 조금 구강 내에서는 조금 더 고정이 돼 있겠죠. 편하신 방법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넣어야겠죠. <clears throat> 보시면 이렇게 웨지를 걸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전용 이제 <clears throat> rubber dam Forcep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전용 forcep입니다, 원장님.
Forceps.
그래서 원장님 보시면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 링이 계속 탄성을 잃을 수가 있는데, 그럴 땐 여기 홈이 있습니다.
Palodent 전용.
그럴 땐 홈에다 껴주시고 꽉 조여주시게 되면 다시 얘가 자기 형상을 기억하고 그 모양대로 다시 돌아가고 또 탄성을 가지게 됩니다. 원장님 보시게 되면 여기 말발굽 모양이 있고요. 웨지 자체도 디자인 자체가 약간 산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에 딱 걸게끔 되어 있습니다. 훨씬 어떻게 보면 되게 안착이 되겠죠. 그래서 편하신 방법으로 그래서 안착이 될 수 있도록 위에서 걸어주시면 설정 끝납니다. 한번 보시게 되면 거의 <clears throat> contact 자체가 토폴마이어랑 차원이 다르죠. 그리고 원장님 또 특이한 게 요게 옆치아의 레벨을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에 젖혀주시면 옆치아의 레벨이 어느 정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특이하게 저희가 이제 전용 이제 tweezer가 있는데요. 골드, 그러니까 금색 방향의 위로 나오시게 쓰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다 시술을 다 하시고 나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특히 여기 볼 모양이 되어 있는데요. 매트리스를 장착하시고 이 볼 모양을 안쪽에서 문질러 주게 되면 어떻게 보면 더 contact을 더 잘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시술이 끝나시게 되면 링을 차례대로 제거를 해주시고요. 시술이 끝나셨으니까 원장님 bonding이라는 레진들이 매트릭스에 많이 묻어 있는데요. 다른 제품들 같은 핀셋으로 꺼내거나 되게 불편하시잖아요. 그럴 때 저희 제품은 한쪽에서 살짝 젖혀주고 이쪽에 살짝 젖혀주고 그 다음에 웨지를 잡고 빼주신 다음에 본딩이 약간 묻어있더라도 젖혀주고 젖혀주고 나중에 전용 tweezer로 싹 빼주시면 치료가 끝났습니다. 보시게 되면 tweezer에 저희가 뿔이 달려있는데 이 뿔 모양에 맞게 다 홀들이 나 있습니다. 원장님께서 훨씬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저희가 또 특이한 게 원장님 그 prep 하실 때 거의 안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인접치 손상에 대해서 항상 걱정이 있으신데 웨지 가드라는 게 있습니다. 껴서 사용하시게 되면 인접치 삭제하실 때 걱정이 없으시겠죠. 그리고 인접치를 다 삭제를 하신 다음에는 뭐 따로 이거를 제거하실 필요도 없이 그 홈에 맞춰서 제거해 주시면 웨지만 딱 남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제 매트리스를 거시고 사용하시게 되면 됩니다. 하나 구매하시죠, 이제.
10개 줘.
<laughs>